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축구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선수 손흥민. 그의 압도적인 실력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지독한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노력의 가장 상징적인 부분, 바로 손흥민 선수의 철저했던 자기관리와 숙소 귀신이라는 별명에 얽힌 이야기를 풀어봅니다. 그는 어떻게 축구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월드클래스의 길을 걸을 수 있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독일 함부르크 유소년 팀에서 뛰던 시절, 그는 팀 동료들 사이에서 숙소 귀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훈련이 없는 날이나 휴식 시간에도 외출을 거의 하지 않고 오로지 숙소에만 머물렀기 때문인데요. 언뜻 보면 평범해 보이지만 어린 나이에 낯선 타지에서 축구 외의 모든 유혹을 스스로 차단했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그때는 정말 축구 생각밖에 없었어요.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다른 걸 할 시간에 공 한 번 더 차고 부족한 부분 연습하고 싶었죠. 놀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하지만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손흥민 선수는 훈련장에서의 시간을 제외하고는 숙소에서 쉬거나 개인 훈련 영상을 찾아보고 다음 경기를 분석하는 데 모든 시간을 쏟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강철 같은 자기 통제력은 동료들에게 놀라움을 주었고 결국 숙소 귀신이라는 별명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오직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데에는 아버지 손웅정 감독의 헌신적인 뒷받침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독일 생활에 온전히 적응하고 훈련에만 매진하도록 손 감독은 상상 이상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손웅정 감독은 흥민이가 축구 외적인 부분에 신경 쓸 일이 없도록 해주는 것이 제 역할이었습니다. 숙소 청소부터 식사 준비까지 제가 다 했습니다. 오로지 축구 훈련에만 집중해서 지쳐서 돌아오면 편히 쉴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어요. 손 감독은 매일 손수 아들의 숙소를 청소하고 직접 장을 봐서 균형 잡힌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언어와 문화가 다른 타지에서 아들이 겪을 수 있는 모든 불편함을 최소화하며 오로지 축구 실력 향상에만 몰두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헌신은 손흥민 선수의 지독한 자기관리와 시너지를 이루며 그를 더욱 빠르게 성장시켰습니다. 숙소 귀신 별명은 단순한 일화가 아니라 손흥민 선수가 월드클래스가 되기 위해 얼마나 강력한 의지와 절제력을 발휘했는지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축구 선수에게 자기관리는 실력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포츠 심리학자 박규선 박사는 운동선수에게 자기관리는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해외에서 홀로 생활하며 유혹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에서 손흥민 선수처럼 스스로를 엄격하게 통제하는 것은 놀라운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목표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철저한 식단 관리, 충분한 수면, 부상 예방을 위한 꾸준한 몸 관리 등 축구 외적인 모든 부분에서 빈틈없는 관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축구 해설가 한준희 위원은 손흥민 선수가 오늘날까지 꾸준히 최정상급 기량을 유지하는 비결은 바로 이 철저한 자기관리에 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몸에 밴 습관들이 지금의 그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재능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영역입니다. 숙소 귀신이라는 별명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손흥민 선수의 현재를 있게 한 가장 중요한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선수는 축구 외 모든 것을 절제하고 오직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지독한 자기관리로 지금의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숙소 귀신 별명과 아버지의 헌신적인 뒷받침은 그가 얼마나 축구에 진심이었고 성공을 위해 어떤 희생을 감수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목표를 향한 집념과 꾸준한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깊은 울림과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그가 써나갈 새로운 역사들을 함께 응원하며 우리 또한 자신의 분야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스스로를 관리하는 자세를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국 스포츠 베팅 업체 스카이벳에 따르면 구월 이일 이전까지 손흥민 선수의 차기 행선지가 미국 엠엘에스가 될 가능성에 대한 배당률이 십오분의 팔로 책정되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여름 미국으로 이적할 확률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로 예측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토트넘을 이끌게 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이적설이 제기되는 가운데 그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맨 인 블레이저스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해 무엇보다도 손흥민 선수의 업적은 놀랍습니다. 그는 토트넘에서 훌륭한 선수였고 토트넘을 위한 훌륭한 선수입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는 다음 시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는 훌륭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성실하게 훈련하고 선수들을 독려합니다. 따라서 기대가 큽니다. 라며 다음 시즌 손흥민 선수와 함께하는 것을 기대했습니다. 이브닝 스탠더드는 프랭크 감독의 발언을 두고 프랭크 감독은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선수가 이번 여름에 떠날 것이라는 징후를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중요성을 강조했을 뿐만 아니라 다음 시즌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기용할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현재 홍콩에서 아스널과의 친선전을 앞두고 사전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프랭크 감독은 손흥민 선수가 지난 십 년간 토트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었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유연한 선수들을 보유하는 것이 중요하며 손흥민 선수는 언제나 골을 넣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를 어떻게 활용할지가 중요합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는 왼쪽 윙어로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고 구 번 공격수로도 중앙에서 환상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따라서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들을 영입하는 것이 중요하며 최고의 선수들을 경기장에 배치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장점은 그가 항상 골을 넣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만약 프랭크 감독이 다음 시즌에도 손흥민 선수를 중용할 의사가 있다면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한 시즌 더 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하면서 십칠 년 만에 메이저 대회 우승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도 성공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또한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프로 데뷔 후 첫 트로피를 들어 올렸으며 다시 한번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에 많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이번 여름에 움직이기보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여섯 개월을 남겨놓고 자유계약으로 팀이 정해지고 이적료 없이 팀을 옮겨 많은 연봉을 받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챔스를 즐기고 다음 시즌에 에프에이로 떠나면서 연봉 보전까지 받는 최상의 시나리오가 있는데 굳이 이번 여름에 떠날 필요 없다는 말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기량과 업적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기브미스포츠는 이십일 일 팬들이 선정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십일 인을 공개했습니다. 매체는 통계업체 랭커의 결과를 인용 보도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팔 위에 올랐습니다. 매체는 현재 손흥민 선수의 선정에 의문이 제기될 수 있지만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손흥민 선수는 주저없이 십 위 안에 들었을 것이며 아마 지금보다 더 높은 순위에 올랐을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출신으로 영국 무대에서 정점에 오른 선수임이 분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손흥민 선수가 십 위 안에 들 자격이 있다는데 동의하든 그렇지 않든 토트넘 주장에게 박수를 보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토트넘에 입단한 손흥민 선수는 십 년간 공식전 사백오십사 경기에 출전하여 백칠십삼 골 백일 도움을 기록한 리빙 레전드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주장으로 토트넘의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끌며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췄습니다. 토트넘과 계약이 일 년 남은 현재 손흥민 선수는 이적설에 휩싸여 있습니다. 영국 현지에서는 다음 시즌 손흥민 선수가 잔류할 경우 팀 내 입지가 좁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인정했습니다. 팬들이 꼽은 이피엘 최고의 선수는 천구백구십이 년생 동갑내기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매체는 살라의 발롱도르 수상을 막는 유일한 요인은 리버풀이 유럽에서 좋은 시즌을 보내지 못했다는 사실뿐입니다. 만약 리버풀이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했거나 정상에 근접했다면 살라가 유력한 후보가 됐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살라는 여전히 많은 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라고 호평했습니다.